튜브. 자, 여러분, 저 직업 추천 받습니다.
그래서 폭발물
직업 잠깐만, 궁수, 메카닉, 라라. 잠만. 자, 제가 있는 거 봅시다. 와헌 있고요, 비숍 있고요, 페파, 엠버 262, 주불 210, 캐논 210. 님들 저 일리움이나 라라 키우라는데 일리움 너무 못생겨서 키우기 싫으면 어떻게 해야 되죠? 그럼 저는 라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귀여우니까 라라. 닉네임 추천받을게요. 아스카 키라라가 뭐야?
눈꼬주차.
닉네임 뭘로 해야 잘 지었다고 소문날까? 아무리 잘 지어도 소문 안 남. 너 왜 분위기 망치고 그래? 도라라지.
숙신인상 끠끼.
도라라지? 아니 근데 도라라지는 제가 롤 닉네임이 도라지라서 그거 아는 사람들만 아는 거라. 다른 거 없을까? <laughs> 훈지 환영 라라. 훈훈한 지원 환영합니다.
하루 종일 걸리겠네 지지.
아, 닉네임 꽂히는 게 있어야 돼. 어떡해. 렛츠 그리빙. 어? 된다. 카라멜 언니랑 한번 찍먹 야무지게 해보겠습니다. 당연히 알지 이거. 아니 벌써 90이야.
지금 왔는데 혹시 채소.
잠깐만, 그러면 저 일단 여기서 레벨 멈출까요?
길드 만드나요?
길드 만드냐고요? 버닝소프트 <laughs> 길드 필요해 여기? 우리 카라멜 언니 기다리면서 진짜 길드 만들어가지고 해볼까? 잠깐만, 일단은 그러면 길드 이름을 한번 추천받아볼까요? 길드 이름 추천받을게요.
바퀴벌레.
야, 바퀴벌레 나와. 되겠냐? 끼조스하라고요? 아니 근데 이거 하면 뭔가 내가 너무 관종 같은. 어떻게 해야 되지?
어차피 조마다 유기할 거니까 끼조소 괜찮기남.
그게 무슨 말이니? 크리펠다운. 토끼와 멜부기? 아니 근데 이거 안 될걸. 7글자라서 6글자까지밖에 안 돼가지고. 여러분 여러가지 추천해봐요 길드 이름. 훈지 필수. 노예집밥. <laughs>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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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끼끼 저금통.
아니 그런 거 말고 좀 정상적인 거 없냐고. 아니 님들 왜 노예를 자처해요? 노예 말고 다른 거 없어? 왜 다 그런 부정적인 거밖에 없어요 여러분들. 님들 괴롭힘 당하는 거 좋아해요?
풍 쏘면 가입.
풍수는 가입. <laughs> 아 진짜 그냥 이거 해버릴까? 풍수는 가입? 풍 받고 싶나봐. 아니야 그게 아니고 웃겨서 다른 거 할래. 저런 얘기 하니까.
이미 줄 서 있는 애들 물어보죠.
얘들아 길드 이름 추천받을게.
님들 센스가 없다, 센스가. 훈지 필수 가자, 훈지 필수. 감이 리얼 없다고. 아니, 자기들이 추천해놓고 나보고 가없다 그러면 어떻게 니네가 추천한 거야?
어우, 재미없어 센스하고.
지들이 추천해놓고?
근데 이런 건 스트리머 센스 봐야 하는 거 아님? 나 기대 중.
어렵네요. 아, 님들아, 근데 진짜 이런 거 작명하는 거는 그냥 딱 꽂힌 거 바로 해야 되는데 이렇게 고민하면 더 뭔가 결과가 안 좋았던 것 같아. 그냥 노예 모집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노예 모집 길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희 길드 면접 볼게요. 한 분씩 초대 메시지 주세요. 노모기, 아니, 노모 아니에요. 여러분 줄이지 말아주세요. 안녕하세요.
누구세요?
누구세요? 님이 초대했잖아요. 여기 사람들 많아서 와봤어.
여기 사람들이 많아서 와봤어요.
뭐야? 가세요라. 내창 끄이끄이 닉네임 마음에 안 드는데? 노예 왔습니다. 저희 길드 가입하고 싶으신 이유가 뭔가요?
기추단이라서요.
물어보자. 끼추 불합격입니다. 저희 끼추 안 써요. 저희 끼추 아니고 노른자예요. 팬덤명. 이분은 왜 팬덤명 끼추라고 해요? 죄송합니다. 본인의 장점 적어주세요.
끼추.
매주 수로랑 flag 돌 수 있어요. 하, 그건 다른 분들도 해주신다고 했는데.
훈지?
하, 저희 길드를 뭘로 보고 저희 그런 거 안 뜯어요. 얼마 있으세요? 메소 얼마 있으신가요?
아까 제가 1,000만 원도 드렸는데.
물어보자. 아, 합격. 오케이, 신청하세요. 러브 신청서. 안녕하세요. 개백수 시간 밀개치 길대개가 될 수 있다. 24시간 시간 <laughs> 접속하는. 저희 그런 길드 아닌데? 수로랑 flag 그리고 비매너 유저 신고 다 가능한가요? 초대해주시면 1인분 이상 가능합니다. 아, 그래요? 오케이, 오케이. 신청하세요. 안녕하세요. 노모길드에 지원하시는 이유가 뭐죠?
노모를 좋아합니다.
나가주세요. 방금 사회실험이었습니다. 저희 길드 노모길드 아니에요.
아닙니다. 노모 싫어합니다.
거짓말쟁이네요. 불합격이요.
죄송합니다. 좋아합니다.
<laughs> 근데 저희 길드에서 뭘 해주실 수 있죠?
근데 다 받아줘도 10명 안 될 듯.
아, 다 받아서도 50명 안 돼? 그냥 그럼 다 받아야겠는데? <laughs> 얘들아! 길드원 50명 안 됐는데 그냥 다 받아야겠는데 이거? 이거 면접을 볼 이유가 없었잖아! 잠시만요. 저 길드 방침이 바뀌어가지고 아, 와서 열심히 하시고요. 아침 6시 출근하시고 퇴근은 밤 12시입니다. 여러분 이거 그냥 다 받으면 되는 건가요? <laughs> 그럼 이거 50명이 안 되겠는데 다 받아도?
쓰레기, 야! <laughs> 야, 쓰레기입니다, 뭐야. 오케이. 잠깐, 2명 벌써 껐는데? 이거 말 안 된다. 2명 이거 <laughs> 추방시켜. 해야 됩니다.
이거 노모수장님이 안 껐는데.
노모수장 아니고 노예 모집입니다. 얘들아, 빨리 길보 놀러 가자. 끼끼님 기다리사와. <laughs> 그래! 그거야. 아니, 진짜 노예들밖에 없나봐. 어? 아니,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쉬워? 길마가 부마하는 일을 하면 어떡하니?
춘향이 앞에서 멜프 언급하지 말라고.
훈지나 받아야지. 저희 이제 부마스터 면접 있겠습니다.
춘향이.
제 대행 역할 하시면 됩니다. 제가 하는 모든 일을 <laughs> 부마 <laughs> 지켜봐면 되거든요?
아니요, 저 안 믿는 게 낫겠어요.
안녕하세요. 부마 합격입니다. 제 대행 <laughs> 역할 하시면 됩니다.
네?
저의 모든 업무를 대리로 수행하실 수 있는 권리를 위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시고
부마의 역할 가끔 들어오는 꺼꺼를 위해 유튜브각 알아서 뽑아놓을 것.
네. 합격입니다. 누구? 자, 부마 합격입니다.
일단 길드원분들 돈부터 거둘게요.
그거 가계부 다 적으세요. 길마 뭐 하나요? 저는 간판 얼마 정도 걷어야 합니까? 지금 일단 그런 건 대놓고 얘기하시면 안 돼요. 그거는 몰래 거두셔서 저한테 퀵배송 하시고요. <laughs> 다음에 들어오면 길드원 5명이겠네. 그게 무슨 소리야. 효녀 선장님 부마 축하드립니다. 자, 이제 부마는 여기까지.
노예 모집 길드 이거 뭐예요? <laughs> 아니 이게 길드 이름이 노예 모집이. <laughs>